뒷담화하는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경고의 말 열네 가지. 일. 당신의 험담은 신뢰를 갉아먹어 결국 사람들로부터 당신을 의심받게 할 것입니다. 이. 부정적인 말은 부메랑이 되어 당신의 인간관계를 반드시 망가뜨릴 것입니다. 삼. 남을 깎아내릴수록 당신의 가치도 함께 하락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 이 험담에 쓰는 시간은 결국 당신의 성공 기회와 성장을 좀먹는 시간일 뿐입니다. 오. 직접 말 못할 비난은 당신의 비겁함을 드러내 결국 스스로 외톨이가 되게 만듭니다. 육. 당신이 쏟는 독설은 바깥이 아닌 당신 마음속에 쌓여 정신 건강을 해치게 될 것입니다. 칠. 모든 이야기는 돌고 돌아 당신에게 큰 불화와 역풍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팔. 이 비생산적인 대화는 당신의 미래를 좀먹는 습관으로 굳어져 성장을 방해합니다. 구. 당신도 완벽하지 않기에 당신이 심은 비판의 씨앗은 곧 당신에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 십. 남의 불행을 빌미로 얻는 쾌감은 결국 당신의 도덕적 인격을 파괴할 뿐입니다. 십일. 험담을 들은 사람들은 당신을 믿지 못하고 다음 타겟이 당신이 될까 경계할 것입니다. 십이. 당신의 입을 통해 나가는 말이 결국 당신이 세상으로부터 받을 대접을 결정하게 됩니다. 십삼. 남의 단점에 집착할수록 당신은 자신의 부족함을 개선할 기회를 영원히 놓치게 됩니다. 십사. 당신이 지금 뿌린 부정적인 씨앗은 머지않아 큰 후회와 불화로 수확될 것임을 명심하세요.